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요리를 도전하는 건쥐 요도지입니다. 이야!
싸늘하다.
오늘은 곤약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1.5리터짜리 포도주스랑 사과 탄산 음료수. 이게 한 캔에 250ml니까 네, 총 750ml죠. 그리고 흰설탕과 제일 중요한 곤약 가루가 있어야 합니다. 유튜브로 서치를 해봤는데 보통 700ml로 곤약 젤리를 만드시는데 600에서 800ml까지 조절을 할 수 있더라고요. 800ml를 넣으면 좀 더 출렁출렁한 물기가 많은 곤약 젤리가 되고 600ml를 넣으면 조금 더 탱글하고 딱딱한 젤리가 되겠죠? 네, 납작한 통이란 통은 죄다 끌어 모았고요. 곤약 젤리를 성공시킬 수 있을 것인가. 저번에 아보카도 편은 망했잖아요. 역겹네요. 망했다! 실패! 그래서 오늘 분발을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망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냥 끓여서 이거 넣기만 하면 되는 건데. 아니, 넣은 다음에 끓이기만 하면 <laughs> 되는 건데. 먼저 포도주스 1.5리터를 그냥 콸콸콸콸콸콸콸. 여기는 곤약 2포, 여기는 1포를 넣어줄게요. 이거를 넣으시면 섞이지가 않고 굳는데요. 그러니까 꼭 차가울 때 끓이기 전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일단 잘 섞어준 다음에 네, 이제 이 아이는 끓어오르고 있으니까 약불로 줄이고 1분 정도 더 해주겠습니다. 이제 이 사과는 다 끓었고 이제 껐으니까 옮겨서 뭔가 다 부글부글 끓고 있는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뜨거워. 근데 통이 약간 너무 작은 것 같지 않니?
오, 우와.
오? 오, 안 멈췄다.
딱 맞는다.
이거는 여기에서 좀 식혀주겠습니다. 에이씨! 말하는 순간 포도가 끓어오르고 있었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자식의 느낌이고, 포도는 사실 내가 별로 잘 져주지도 않았거든? 자기 혼자 알아서 잘 자라고 있는 자식 같은 느낌?
엄마.
화이팅! <laughs> 근데 포도 너무 물 같은데? 내가 너무 신경을 안 써서 그런 것일까? 미안하다, 포도야. 니 알아서 잘 해봐. 니는 1.5리터나 되잖아.
다시 포도는 포기하고 사과에게 집중하는 <laughs> 편?
아니,
엄마.
너를 안을까 말까 안을까 말까 그냥 안아버릴래.
아까 배터리가 떨어져서 못 찍었는데 짠! 포도 맛은 조금 살짝 딱딱한 곤약 젤리가 됐고요. 이거는 완전 블렁블렁블렁블렁블렁한 곤약 젤리가 됐어요.
우와! 찰랑찰랑. 으아! 찰랑찰랑.
뿌잉. 에.
찰랑찰랑. 그리고 이 사과 젤리. 으아!
으아!
야, 얘는 너무 완전 푸딩 같은데? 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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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진짜 잘 만들었다. 대박. 아름답다. 으아. 에, 콧물 같다.
에?
한번 먹어볼게요.
에?
맛있다. 맛있지?
따라란딴 따라
우와, 잘 만들었잖아.
따라라란딴 따라 따라라란 따라라란딴.
우와, 우와. 탱글탱글. 얘가 좀 더 굉장히 그 곤약 젤리 같은 탱글탱글 아작아작한 식감이고요.
와인 맛.
그리고 설탕을 조금 넣어서 그런지 진짜 달지 않네. 조금 더 넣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포도즙 맛, 포도즙 맛.
아. 이거 차갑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성공 아니면 실패. 하나, 둘, 셋.
우와.
성공. 여러분, 다음 편에서 봐요. 다음 편은
계란 때문에 케이크 먼저 하기로 하잖아.
아, 맞다, 맞다. 다음 편은 저희가 저번에 만들었던 살구잼으로 케이크를 만드는 자오토르테 영상을 가져올게요. 안녕, 안녕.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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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포도로 이행시.
포.
내가
포도야, 미안하다. 도?
6 hours later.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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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